안녕하세요, 손현수입니다. 컨트롤 박스 나옵니다. 이번에도 이번에 나온 컨트롤 박스도 승강기 컨트롤 박스인데 갑자기 승강기 컨트롤 박스 주문이 좀 많네요, 보니까. 요거는 어떤 내용이냐면 요거 다른 거하고는 똑같은데 이제 특이한 거는 요 멜로디 기능이 하나 들어갔다는 겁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전에 사용하시던 분이 추가로 다른 곳에 또 하나 설치를 하신다고 하셔서 만들어 달라 해서 저희 동일 사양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기존의 컨트롤 박스하고 다른 건 없고, 이제 다른 거라고는 이제 요 멜로디 기능 들어가는 거 요거만 좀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요거 같은 멜로디 같은 경우는 이제 상승 시에 말고 하강 시에만 이제 소리가 나게 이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한번 요거 이야기 한번 해드릴게요. 자, 요거 제일 먼저 받으시면은 이제 요거 이거 연결 먼저 하셔야 되죠. 연결하시는 거는 기존하고 똑같습니다. 적흑 청록, 적흑 청록 요런 식으로 이제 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설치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제 청색, 제 기억이 맞다면 모르겠죠. 녹색 쪽이 없었는가 할 때 그러면 회색 선이 하나 있었거든요. 그 맞지 않는 거는 이제 회색 선은 이제 그쪽으로 들어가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간에 기존에 그 컨트롤 박스 만들었을 때하고 똑같습니다. 똑같으니까 똑같은 라인으로 이제 연결해 가지고 들어가면 된다고 보시면 되고, 요것도 이제 매나 이제 그 limit 스위치가 이제 상한 limit, 하한 limit, 그리고 도어 감지 limit, 그리고 상승 limit, 하강 limit. 여기 같은 경우는 사시는 분이 이제 limit를 다 사용합니다. 6개의 라인을 다 사용해서 이제 안전장치까지 구비를 하셔가지고 사용하기 때문에 만약 범위 이탈이나 일어나면은 컨트롤 박스가 자동으로 멈출 수 있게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요 같은 경우는 limit가 스위치가 이제 유선 스위치가 이제 두 개가 되어 있어서 이제 두 개를 요렇게 같이 요렇게 설치했고, 요 라인이 이제 1번에서 8번까지 같이 연결하게 되어 있습니다. 따로따로 요렇게 연결하게 되어 있고, 마지막에는 멜로디 요 단자니까 멜로디 하나는 뺄 필요가 없겠죠. 해서 요렇게 차단기를 올리면 요렇게 세 군데 요 불이 들어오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사용을 이제 일단 한번 해볼게요. 해보면은, 자, 요거 제일 먼저 하시면 이제 끄는 거는 요 비상정지하면 이제 버튼이 불이 꺼지면 작동이 안 되거든요. 이거 세 개가 똑같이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만약에 상승 그리고 하강, 하강 시에는 멜로디가 이렇게 울리게 됩니다. 이렇게 똑같죠. 이렇게 되고, 이제 요거 다음에 이제 보셔야 되는 게 이제 상승 시에 limit 멈추는 거 한번 보셔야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 상승 limit 한번 눌러 볼게요. 상승 limit 이렇게 누른 다음에 상단 limit가 이거거든요. 이게 빠지면은 이렇게 멈춥니다. 이렇게 멈추는 동작을 하고, 하강 limit를 한번 볼게요. 하강 limit도 이렇게 Limiter가 이렇게 작동을 하면 이렇게 멈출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기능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딴 건 필요 없고, 그리고 이제 다른 거는 하나는 뭐냐면은 그 용량 여기 분도 아시는데 이제 한계 범위가 벗어났을 때 여기 불이 들어옵니다. 여기 인위적으로 불이 들어오게 한번 해볼게요. 인위적으로 이제 불을 들어오게 한번 해보면은 한 개를 한번 빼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개를 이제 도어 감지가 이제 이탈 범위가 일어나 버린 거죠. 그러면은 여기 불이 꺼지면서 이쪽에 불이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는 이제 불이 하나도 안 들어오기 때문에 작동을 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요걸 하면 뭐 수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수리를 하면은 마그네트를 그냥 강제로 눌러서 움직일 수 있는데 그거는 조금 이제 좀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버튼을 누르면은 위에서 이제 이 버튼을 이제 누르면은 임시적으로 이렇게 불이 들어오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상승이나 하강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MC로 움직여서 하면은 자기 유지가 되면서 이제 문제가 생겨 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버튼 누르고 웬만한 컨트롤 박스는 웬만하면 안 여는 게 더 좋으니까 이렇게 이제 이쪽으로 요걸 누르면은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범위를 다시 이제 정상 범위 해놓고 이제 고장난 limiter 스위치나 이런 거 한번 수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다시 정상으로 다시 쇼트를 시켜놔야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limiter 작업하실 때는 뭐 가능하면은 이렇게 차단기 내리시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맨날 하다 보니까 이제 뭐 나쁜 말로는 <laughs> 좀 그렇고, 어쨌든 간에 이제 저는 이제 그 맨날 만지다 보니까 살려놓은 상태에서 이제 좀 만지기도 하는데, 활선 상태에서도 만지는데, 그 가능하면은 요 결선하시는 분들은 그 가능하면은 limiter 작업이나 이런 거 할 때 테스트 할 때 차단기를 내리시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요거는 요렇게 해서 요렇게 제작이 다 완료되었고 해서 요것도 이제 매나 택배로 이제 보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서산 쪽으로 이제 가는 거기 때문에 해서 그렇게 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limiter 스위치도 같이 주문을 하셨기 때문에 그 limiter 스위치 같이 해서 이렇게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은 이렇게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